안녕하세요. 남동에프씨 오른쪽 공격수를 맡고 있는 오성진입니다. 어, 저희 친형도 축구선수인데 친형 이제 축구장을 따라다 보니까 저도 그거에 공에 재밌어 해갖고 저도 모르게 그거에 끌려서 축구하게 됐어요. 제일 처음에 시작한 거는 이제 뭐 다섯 살 때 이제 공 차면서 하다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십오 년도에 이제 K, 케이비에스에서 안정환이나 이을용이 하던 축구 미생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지원을 했는데 운이 좋게 뽑혀갖고 잘 돼서 좀 좋게 나왔던 프로그램이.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청춘에프씨라는 프로그램에 뽑혀서 거기서 제가 활약을 하고 그런 거에 좀 그거에 좀 기분이 좋았었던 거, 그게 제일 기뻤어요. 엄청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일단 좋으신 안정환 감독님이나 이을용 감독님한테 많은 걸 좀 배우다 보니까 좀 저 스스로에게도 좀 많은 성장이 됐고 좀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어요. 힘들 때는 항상 뭐 부상인 것 같아요. 부상이 어떻게 크고, 크게 오거나 짧게 오거나 그런 부상 자체가 저희한테는 항상 힘들고 안 좋은 기억으로 있는 것 같아요. 뭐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어디 팀에 가든 항상 열심히 하고 팀에 보탬이 되는 선수가 돼야 되겠다 생각해서 여기 팀에 들어올 때도 항상 팬을 끼치지 말고 팀에 도움되는 선수가 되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어, 일단 뭐 첫 번째는 부상 없이 시즌을 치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제 팀 성적이 조금 좋게 갈 수 있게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일단은 부상 없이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팀 성적이 좋아서 더 높은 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팀으로 똘똘 뭉쳐서 좀 뭐냐 누가 게임을 뛰든 안 뛰든 같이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좋은 팀으로 성장할 수 있게 좀 그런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올해 창, 처음 창단된 팀이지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경기 많이 보러 와주시면은 저희의 그거에 맞게 경기를 보답할 테니까 많이 와서 응원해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FC남동 화이팅!
지금 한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됐어요. 또 저는 고참이 아닐 줄 알았는데 제가 두 번째로 고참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이 좀 있습니다.
그 밑으로 몇 명 정도 있어요?
제 밑으로요? 어, 제 밑으로는 너무 많아갖고 세질 못하겠어요.
지금 팀 전체가 몇 명이죠?
지금 서른다섯 명, 네.
아, 서른, 아, 서른, 서른다섯 명 중에 한 서른 명은 그럼 밑이에요.
다섯 명. 네. 아니요, 서른두 명? 네, 두 명 정도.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축구를 시작했으면은 그 축구 연수로 따지면은 아마 가장 저건가요? 아니면 다른 친구들도 가장 일찍 시작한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축구 연도로만 따졌을 때는 제가 최고참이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요?
그냥 팀의 보, 예, 보탬이 되고, 그러니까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탬이 되고 싶어요? 몸으로 때우고 싶어요? 아니면 뭐
음,
내가 알고 있는 기술을 가르쳐주고 싶어요? 후배들한테?
그렇죠. 제가 알고 있는 기술도 알려주고 싶고, 팀에 골도 넣고 어시스트도 많이 하면서 팀의 성적이 올라갈 수 있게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래도 다 어린 친구이다 보니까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보이고, 그래서 조금만 더 세밀한 부분만 가지고 되면은 더 좋은 팀이 될 것 같아요.